아, 제가 이거를 해서 드릴게요.
뺏겼다.
약간 flirting 그거였는데?
뭐지?
어? 지연이었다. 지연이 스캔한 거 봤어?
음.
백현이가? 저랑 오늘 데이트할 때 행복하게 해볼게요!
와! <laughs> 자, 여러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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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승연애 시즌 사 지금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야, 싫다. 이거 한다고 지금 촬영이 십 분이 늦어졌어요, 여러분. 근데 이러고 볼 거예요?
네.
제발 이러지 말아요. 이러면 조회수 떨어져요.
자, 시작할까요? 자, 첫 번째 남성 들어옵니다. 약간 쇼핑몰상이야. 씨이오 할 것 같은.
인스타에 자기가 착장하고 사진.
어.
오, 뭐야?
자, 다음 여성분.
이분이 제 스타일이에요, 사실.
되게 밝을 것 같아, 성격. 이런 분이 엄청 울지 않을까? 자, 다음 남성분.
왔어.
모델, 아이돌, 영웅재중.
약간 재풍이 닮았. 어, 네.
어?
어, 어, 저희가 재풍이 재풍이 닮았네.
어? 이거
어, 있네. 혹시 죄송한데 밴드 하나 붙여주실 수 있으세요? 티가 나가지고.
근데 붙여달라고? 둘이 X다! 야, 둘이 X야.
둘이 X 맞는 것 같아.
자, 다음 출연자입니다. 야, 다 인플루언서상이야.
진짜 마르셨다.
음.
밥 좀 먹어.
자, 다음 출연자입니다. 홍지연.
홍지연님.
자, 다음 출연자입니다.
어, 나 저옷 있어!
야, 입과.
<laughs>
오, 야, 뭐야, 뭐야. 야, 화면에서 나왔다.
뽀디야, 뽀디.
<laughs>
저는 아이에스티피요.
어, 이 티비다.
왜?
재밌겠다. 자, 다음 출연자입니다.
뭐야?
진짜 인플루언서 나타났다. 자, 마지막 남자. 딱 그 백현이랑 상극이야.
이분이?
두부상 인기 많은.
조유식입니다.
무식한 거 진짜 싫어하시겠지?
저는 정원규요. 저 키.
자, 입주 안내문 X 밝히거나 직접적인 언급할 수 없습니다. 서로 에스엔에스 연락처는 공유할 수 없지만 핸드폰을 통한 사적인 연락은 절대 금지합니다. 다른 입주자 X를 알게 되더라도 절대 공유하지 않습니다. 매일 청소 당번 남자 한 명, 여자. 되게 뭐가 추가가 많이 됐네.
그동안 사고친 거, 욕먹은 거 다 개선하겠다.
어. 어.
저 청소 왜 이렇게 안 하냐고 욕먹었었잖아.
아, 그네.
그리고 예전에 그, 그런 루머 있었잖아.
뭐.
애인이 있었는데 입주해가지고 그거 들켜서 퇴소하고.
어. 일단 찬희 씨는 제일, 찬희 씨 스타일 누구예요?
저 윤영님이요.
윤영님.
네.
제일 인기 많을 것 같은 건?
지현님.
이하 동문입니다.
이제 솔직히 말해서 보통 두 갈래로 갈려요. 남자들의 스타일이 윤영님이나 지현님.
맞아.
음. 그래도 고백은 윤영님이 더 많이 받을걸요? 왜냐면 항상 리액션이 좋아서 착각하거든, 남자들이. 내가 몇 번 당했어?
자, 이곳이 어디냐? 이제 사회 실험을 할 감옥이죠, 감옥.
아, 감옥이죠. 한 달 동안 가둬놓고 패는. 저 창문 없는 방이 왜 좋다는 거야?
너무 예쁜데?
침실에 창문이 없잖아. 모텔 같잖아.
우와, 남자 방 구경해도 돼요?
어, 네.
이렇게.
오! 유식이 지연이 마음에 드나 보다.
그러게.
키가 얼마예요? 저 백팔십팔이요.
어!
진짜 크게. 네. 저는 삼. 저는 이에서 삼 정도 나와요.
어!
다 키가 그러니까요.
대한민국이 이렇다고?
그냥 백팔십 넘, 못 넘으면은 저런데 그냥 못 나가는 거구나.
이제 못 나가?
뭐 좋아하시는 게임 있으세요?
된장찌개 담당 우진.
오, 야, 제대로인데? 야, 저 정도 요리사 아니야?
프랩을 다 해놨네. 약간 식당에서 일하는 저기 있나봐.
어.
먹여준다.
어?
진짜 먹여준다.
아이 뭐 저건 먹여줄 수 있지 당연히.
그러니까 장갑도 없었으니까.
할머니 가게에서도 먹여드린다 야.
인정?
이상형 얘기할래요?
청 잘 어울리는 사람 너무 좋아해요.
저는 너무 화려하게 꾸미지 않은 사람이 좋아요. 딱 그 사람 자체가 아름다운 사람?
그냥 쌩얼도 예쁜 사람이라고.
약간 수수한.
네, 맞아요.
화려한 건 왜 싫어해요? 그냥 제가 화려한 옷을 많이 들고 와가지고.
아, 그렇게 화려한 게 아니라
공격해요. 공격해요. 저는 반대로 약간 못 꾸미는 사람 좋아해요.
약간 휘연이 스타일? 음.
휘연이 스타일.
뭔가 하나 챙겨주고 싶
자, 민경의 X 소개서.
진짜 길다. 저에게는 휴게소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오.
같이 있으면 쉬고, 쉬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해줬던 사람입니다. 지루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 이거 오는데?
그만큼 S는 사람을 행복, 그리고 살면서 이 사람만큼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을 들게 해줬던 사람입니다. 저한테는 아예 관심도 없을 줄 알았는데 조금의 미련은 느껴지기도 해서 슬펐던 것 같아요.
X는 알고 보면 그렇게 허당일 수가 없어요.
자, 지연님.
밝고 사람들을 좋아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자칫 해맑아 보일 수 있지만 X는 제가 만나본 사람 중 가장 생각이 깊은 사람이에요.
울어. 오, 이거 되게 버프다.
저를 좋게 기억해줘서 슬펐던 것 같아요. 해줘서 옛날 생각 많이 나서 슬펐어.
퐁퐁으로. 야, 제작진 휴지도 안 줘. 자, 유식의 X 소개서.
음, X는 제 옆에서 한결같이 지켜준 사람이에요.
Other Error.
사랑이란 걸 알려준, 사랑을 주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알려준 고마운 사람이에요. 항상 저의 자랑이었어요.
오.
이제는 자기가 기댈 수 있는 좋은 인연을 찾아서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보내줬네. 유기견 됐네, 유기견.
확실히 먼저 떠나보내고 싶은 마음은 없었는데 울면 계란으로 바위치는 느낌이 들까봐 울고 싶지 않았어요.
뭐야?
야, 딱 환연재질 멘트들이다. 어, 주인공 느낌 왔어요.
그래요?
네.
아, 근데 환연상이야. 저런 두부상이 한 명씩 있거든요.
제가 알던 X는 항상 밝은 아이였어요. 지하던 제게 이런 말 알려준
운다, 운다.
나는 울 것 같은데 목소리가 하나도 안 울 것 같은데?
사람이에요. 제가 부족해도 사랑을 주지 못해도 아마 지금이면 상처를 양분 삼아 마음을 단단히 만들었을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럴 능력이 <laughs> 있는 사람이라 진심으로
야, 롤러코스터 개쩌는데?
동시에 하는데?
내가 너무 나쁘게만 기억하고 있었구나. 제 행복을 진심으로 바래주는 거를 고마웠던 것 같아요.
야, 민영이 안 웃으니까 무게가 있는데?
음. 다섯 번째, 원규님.
원규.
하얀 피부에 무심한 표정.
하얀 피부에 무심한 표정, 덤덤한 말투.
소소한 일상도 함께 있으면 재밌다는 걸 알려준 사람이기에 결혼까지 진지한 생각이 들었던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치열하게 열심히 인생을 살아온 X가 좋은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보냈어. 울어?
어, 뭐야?
울어 울어?
재회하고 싶어서도 안 나보다.
어, 뭐야? 우니까 갑자기 잘생겨 보이는데?
어.
자기보다 성숙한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다. 내가 그렇게 늦게 만들었나 싶은 생각도 들어서 열심히 해야 될 시기인데
뭐야?
한심하게 약간 바이브를 줬나 보다.
제가 생각하기에
아, 근데 저거는 성향 차이여서 어떻게 안 돼.
저건 안 돼.
X는 따뜻하고 애교 많은 사랑스러운 여자친구였습니다.
뭐 계속 우냐?
아, 지금 자꾸 눈물이 쌓이는.
매번 바쁘다는 핑계로 외롭게 한 시간이 많았는데 X를 외롭지 않게 해주는 따뜻하고
오, 아직도 울어.
야, 설마? 저럼 너무 티나는데?
전데 옆자리에 앉았다고?
그리고
저러다가 판 엎어버리면 어떡해?
슬프긴 했지만 그거를 읽어서
나쁜 놈아!
<laughs> 그 사람 닮았다.
마음이 편 좋았지.
그 체스 드라마 퀸 갬빗? 퀸벳?
뭔지 알아.
X는 사랑에 빠지면 싸운 날에는 본인도 상처받았으면서 그럼에도 늘 사랑한다 말해줬던 사람입니다.
오.
X는 가정적인 사람이라 늘 좋은 아빠, 좋은 남편이 되고 싶다고 말했었어요.
오, 저렇게 어필까지 써준다고?
좋은 추억만 만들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야, 저런 백현이 그렇게 스킨십을 많이 한다고?
X와 결혼해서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지금의 저는 그때의 저와 조금 많이 변했거든요.
어?
X랑 이제 이별을 한 뒤로 결혼을 떠나서 연애조차도 사실은 오랜 기간 동안 못했거든요.
흑화했다, 흑화!
이 다음 연애를 내가 다시 정상적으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오, 아직도 읽고 있어. 야, 저 중에 X가 있으니까 읽다가 접은 거 아닐까?
저, 제가 수다 떠느라 좀 늦게 왔어요.
어.
그만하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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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잡아 저걸?
손 잡을 수 있지 않나?
제가
아, 원래 연프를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 그냥 다 그럴 수 있는 것 같아. 모든 행동들이.
우리 이제 그만해야 되나?
<laughs>
아, 제가 이거를 해서 드릴게요.
뺏겼다.
약간 flirting 그거였는데?
뭐지? 둘이 아 X인가?
잘하고 있어?
마음에 드나?
자, 아더에러 왔어요.
설거지를 셋이 하죠 그냥.
어?
아,
둘 중 한 명은 X라는 거잖아 지금.
둘 다 아니면 더 열받을 것 같아.
내 손에 지금 계속 묻으면 안 좋은데.
왜 굳이 저런 식으로 끼어들지?
아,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원규 유식이야 내가 봤을 때.
그걸 알고 들어왔어.
어?
누가 왔나?
지현이 나왔어. 굳이? 이제.
아 근데 아까도 저랬어 막 다른 분들한테.
잠시만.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게 데이트하고 싶은 상대에게 삼십 분 내로 데이트를 신청합니다.
오!
좋아 좋아.
여러 표를 받은 남자 입주자는 십 분 안에 누구와 데이트할지 문자로 보내주세요.
오!
매칭 결과는 문자로.
어쨌든 탈락자 없는 거네.
X, 단 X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몰래면은 네.
야, 저 테이블 밑으로 발로 이렇게 신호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방
자, 민경님, 백현 있는 방으로 왔어.
어, 저랑 데이트 하실래요?
와.
와,
와.
귀엽다.
제가 어,
근데 저 목소리는 진짜 설렌다.
어, 일어, 일어났을 거 아니야, 너 큰
했거든요. 근데
저랑 데이트 하실래요?
눈으로.
민경님이 되게 저도 궁금했어요. 나의 어떤 모습을 보고 데이트 신청을 해주셨는지.
거울 봐, 임마. 자, 지연의 선택은?
백현인데 여기?
어.
<laughs> 야, 탈락일까 X일까?
근데 X가 아닌데 오 이럴 수 있나?
맞게 찾아왔어요, 드디어.
떨렸죠. 박력 있게 하진 못했고
이거 자체가 박력이야.
눈으로 데이트합시다.
뭔 소리야? 스킨십도 했으면서.
유식님이랑 제일 먼저 대화해보고 싶고 궁금해요.
계속 눈에 보이는 것 같아. 밥 먹을 때.
오!
유식이 귀여워.
유식이 어려.
약간 휘연 나이인 것 같아.
어.
오!
오, 원규야.
원규다! 야, 둘이 X가 아니었네.
아니,
야, 눈물로 통했어 둘이.
그러네.
야, 그럼 설거지 할 때 걔가 X네.
오. 와, 뭐야? 다 매칭이 됐어. 우진이 요리를 많이 했잖아.
된장찌개 정말 너무 맛있었고 그리고 대화 정말
된장찌개를 좋아해.
여러분 입주를 환영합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사람은 누구인가요? 아, 요즘 나오는 연프에 비해 일 회가 도파민이 좀 약한데?
아, 약간 아직 몰라.
자, 유식이 문자 왔어요. 오늘 같이 요리하느라 너무 고생 많았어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내일 만나요.
유식님한테 보냈어요. 속에만 있었던 생각을 말을 하고 같은 자리에 있으니까 조금 더 떨렸어요.
자, 지연이. 오? 어? X한테 보냈나 보다. 너.
어? 근데 유식님 저한테 문자 안 보내셨다고요? 왜지? 첫인상이 별로였나 봐요.
유식이 원규한테 보냈어.
자, 유식이 당신의 X는 당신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야, 유식이 X 잡으러 왔네.
뭐야?
야,
그냥 저한테는 마음이 없다. 확고하게 느껴지기도 했고 좀 답답했던 것 같아요.
원규 내일 뭐 할까요? 아, 지연이 못 봤어요.
데이트 신청을 해서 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 보내줬어요. 어, 당신의 X는 당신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거 딱 하나니까 기분이 되게 안 좋던데요.
그러면 아니잖아, 유식.
우리가 지금 그 설거지 때문에 거의 확신을 하고
어, 그래, 유식이도 아닌 거야.
뭐지? 그 설거지를 왜 그랬던 거지?
그러니까요.
자, 민경이 한 개 왔어요. 고마워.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잘 지내.
X! X!
절대 저한테 X가 관심이 없을 줄 알고 있었는데 그런 연락을 주니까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가뜩이나 여기서 제일 멘붕 거 같았는데.
저는 데님 좋아해요.
데님이요?
데님!
오, 야, 지연이네.
저기
남자, 여자.
어, X.
X?
오, 야, 안경 벗으니까 약간 말왕 느낌인데?
오, 그러네. 갑자기 요요요요요요요요.
와, 오늘 뭐 많이 하네. 개봉 시점은 자유입니다. 혼자 열어보세요.
제가 X에게 써줬던 편지였어요.
와, 잔인한데?
제가 X한테 헤어지자고 썼던 편지.
와!
어, 편지로 헤어지려고 했다고?
아니, 말하고 편지 주지 않았을까?
잔인한 놈. 정말 밉고 정말 꼴도 보기 싫을 정도로 함께했던 그 모든 순간들이 후회된다고 말을 했는데 상처 줘서 정말 미안해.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에?
에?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었어.
에? 이별 편지라고 저기?
아, 그럼 약간 어떤 사건으로 둘이 시간을 가졌고 얘는 그 시간 동안 편지를 써서 전연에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그, 그래도 헤어지는 게 맞다. 그치, 그치. 약간 그런 거, 그런 거 아닐까?
핸드크림 들어있었거든요.
어.
손이 약간 건조하고 그래서 제가 맨날 챙겨줬던 건데 생각지도 못한 게 들어있어서.
저 정도면 맨날 만날 때마다 자 핸드크림, 자 핸드크림 이걸 했던 거야.
음, 저 정도였어.
약간 저런 이별 택배는 뭘 보내야 얘가 진짜 상처받을까 약간 이런 걸로 돌려주는 거 같지 않냐?
그니까.
어, 어떡해.
딱 편지를 열어봤을 때 천일 축하해 이런 얘기를
천일?
좋았어. 합격이야, 환승연애
천일
야, 그래서 멘탈이 제일 부서졌네, 표정이.
오빠 없으면 난 안 돼. 이런 미운 감정이 조금 더 컸던 것 같아요.
야, 못 잊었네.
왜 이제 와서 이렇게 하는 건지.
어, 궁금한.
저희 동생들이 나가서 정말 연애를 해요. 그거 응원해 줄 수 있어요?
잘 맞는 사람이면은 진짜 응원해 줄 수 있어요.
진짜요.
근데 만약 아니라면?
아니라면은 자기 팔자지.
응.
근데 그게 빡칠 것 같아. 내 ex가 좋아하는 남자애가 별로일 때.
별로인 게 너무 보이면은 좀 그럴 것 같긴 해, 진짜.
아.
근데 사실 나이 차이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은데 저랑 되게 비슷한 걸 공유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싸이월드 감성 노래 이런 걸.
싸이월드가 뭐예요?
오?
네?
아니 잠깐만.
에픽하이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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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몰라요?
에픽하이?
아! 아니 동방신기가 에픽하이를 어떻게 몰라.
모르기에는 너무.
장난치는 거야. 우진이 다 알아. 싸이월드 존나 했어.
저는 근데 비슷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이가 조금 많으신가?
그냥 저는 전체적인 걸 봤을 때 비슷할 것 같은데.
그래요?
네.
어, 몸을 비비 꼬는데? 봤어?
백주 툭 한 입만.
맥주?
한 입만.
야, 저기 X 있으면 개빡치겠다.
저는 먼저 하려고.
어, 네.
오! 야, 집어 던졌으면 좋겠다.
아, 좀 보여줘 감정을.
그러니까 자제하지 말고.
욕도 좀 하고.
어, 씨 이러고.
아씨, 또 저러네.
어. <laughs> 왜 또 저래?
사실 불편한 상황이 영적이어가지고 그냥 빨리 신경 쓰지 말아야겠다 이 생각뿐이어서.
음.
씻었어요?
자, 지연이가 방에 왔어요. 왜?
욕실에서 혼자 뜯어봤어요. 추억이 담긴 물건 뭐 이런 건가? 하고 열어봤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야?
와, 개대박. 아니면 진짜 이거 나가자고 지연이 컨택이 와서 연맥이로 나간 걸 수도 있어.
기분 진짜. 어쨌든
본인은 보냈을 거 아니야.
그니까.
아무것도 안 주... 의미가 이렇게 없다고? Nothing.
자, 윤영은 뭐야?
커플링 아니야?
대박.
이걸 이걸 줘? 약간 이런 느낌이다. 우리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
아, 왜?
야, 우리 우리 좀 이상해.
개재밌네 이제. 오.
진짜 정을 잘 못 대는 성격이라서 그렇게 자꾸 저를 흔들면 안 돼요.
원규 뭐야? 박효신인 줄 알았어.
어, 뭐야? 후드다.
그게 나중에 헤어지고 나서 선물로 줬던 후드티요.
어? 비싼 거네.
그니까.
어, 생일 때 X가 저에게 줬던 건데 X는 사실 취업 준비를 하고 있고 같이 입고 싶었을 수도 있는데 그냥 저에게만 줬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 년 뒤에 헤어진 상태긴 하지만 연락을 해서 집에 두고 가도 되겠냐, 그걸 직접 받으니까 자기보다 성숙한 사람을 만나라라는 말과 겹쳐지면서 나와의 만남을 하지
일 년 뒤에.
오, 저거는 좀
않으려
음.
음, 의미가 있네.
하는 건가 하는 그런 느낌.
근데 일 년 뒤에 주자, 준다는 건 좀 뭐야? 저 심리는 뭐냐?
일 년 뒤에 타격이 왔을 수도 있어.
갑자기 아, 내가 얘가 진짜 힘들었을 텐데.
어, 자기 인생 살다 보고 이 여자 저 여자 소개팅도 해보고 했는데 아, 얘만한 애가 없는 거지 결국. 근데 되게 둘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나 보다. 자, 다음 날입니다.
그래도 마음에 좀 드시는 분은 있어요?
두 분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거의 다 아니에요?
그러네. X 빼고.
아니지.
어, 지연이 내려온다. 어, 싹 스캔하네.
아, 신발.
오늘 저녁 때 뭐 입을 거예요?
뭐야, 되게 기분 나쁘겠는데?
이렇게.
시리얼이라도 드실래요?
아, 먹어도 돼요?
어, 네.
아, 어제 술 많이 먹었어요?
저요? 저 계속 섞어 먹어가지고.
머리가 이쁜 것 같아.
진짜요?
이쁜 것 같아.
헉, 다행이다. 스타일링 잘했나 보다.
백현.
오늘 데이트룩은 청이에요.
어, 지연이었다. 오,
아, 앉아 계세요.
괜찮으세요?
지연이 스캔한 거 봤어?
음.
백현이가? 여성 입주자 채팅룸에 입장해주세요.
아.
데이트 상대 X에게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와.
뭐라고? 두 사람이 제일 좋아했던 데이트?
아,
둘 다 집 데이트를 집에서 많이.
와!
야, 이거 도발 아니야?
야, 도발이잖아.
아무래도 집에서 많이 놀다 보니 그게 가장 추억에 남는 것 같고 그 추억이 보고 싶진 않습니다. 도발은 아니었네 그럼.
그치.
신경이 많이 쓰이실까요? 신경이 안 쓰인다고 말 못하겠지만 재밌게 잘 놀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데이트에 최선을 다해도 될까요?
오.
네, 최선을 다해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아이, 저거 거짓말 같은데.
처음부터 끝 너무 미련이 없어 보이시는 거예요. 어, 다녀오세요. 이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느끼기엔.
근데 저러면 나가기 싫을 것 같아.
아,
뭔가 애가 잘못한 애 같잖아.
어, 매력이 없나? 뭐 잘못했나?
어.
데이트를 나가기 전부터 걱정했었던 부분이 좀 조용하신 편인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지 분위기가 좀 풀어질지
관심 있는 사람한테만 말 많아요.
대답이 싸가지가 없이 오냐. <laughs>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는지 궁금해요. 사진은 친해지면.
뭔가 대답을 안 해주고 싶은 건가?
백현 X를 누구라고 예상하는지.
음, 윤녕님. 뭔가 말투에서 그런 에너지가 느껴졌어요.
자, 세 번째 채팅. 원규의 외적 이상형은 뭐야? 키 크고 하얗고 깨끗하게 생긴 사람. 싫어하는 스타일은? 너무 섹시하게 입고 다니는 거 선호하지 않는 것 같아. 보수적인 남자야.
어, 보수인가 봐.
원규는 되게 보수적인 남자예요.
정치적 성향까지.
원규에 대한 너의 마음은 어때? 미련 아직 있어?
모르겠다고, 어렵다고 대한
어려워.
와카라나이데스.
궁금증이 더 커지고 저는.
<laughs>
자, 마지막 질문 지연.
유식님을 진짜 알 수 있는 질문들을 하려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부모님 뭐 하시나요? <laughs> 어떤 여자를 좋아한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사람이 좀 어려울 거예요.
좀 어려울 거예요.
좀 어려울 거예요. 데이트 중에 제가 조심해야 될 게 있나요? X가 착해서 누구에게나 잘해주는 행동이 오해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오.
어.
친절하고 착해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혹시나 오해하지 마세요 라고 들렸어요. 하지만 난 오해를 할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오, 이거 약간 이거 여자들의 대화인가?
그니까.
오, 고개부터 본인 외 다른 남자들한테 아예 철벽 치는 걸 더 좋아할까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고민하지 말고 직접 물어보는 게 마음 더 편하실 것 같아요.
<laughs> 뭐야? 야, 직접 물어봐 이거잖아.
어.
저 안에 없는데 저렇게 말할 사람이?
이거는 지현 씨 혼자 자문자답한 거 아니에요?
<laughs> 답변을 못 받았을 때 기분은?
이해가 되면서
목이 점점 꺾이시는데?
어. 유식님은 본인의 어떤 점에 매력을 느낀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와.
와우. 주로 싸우면 유식님이 먼저 풀어주는 스타일이죠? 야, 도발 아니야 저거?
어.
너 문제 있지 성격에?
어, 너.
아니요. 아.
와.
뿌뿌뿌뿌. 그럼요. 오.
그럼요?
기다려야 해요. 풀릴 때까지. 아, 약간 회피형인가 보네. 그 부분이 안 맞았어요.
아.
아, 뭘 할 때 가장 행복해 보여요? 일할 때 말고요. 와. 야, 이거 완전 이거 아니야?
잡아잡은 게 맞았네.
그니까.
어, 실제였으면 싸웠겠는데요, 약간?
오히려 더 꼬시고 싶을 것 같아.
어.
나라도 승부욕이 생길 것 같거든?
그치.
오! 유식의 X를 공개합니다.
이렇게 공개를?
잠깐만! 저 아까 저 손톱 봤어요.
있어? 있는? 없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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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경님 저 색깔 아니었나?
그럼 공개 안 했네?
윤녕.
자, 유, 유식의 X는 어?
어?
민경이었어.
이게 천일보다 더 훨씬 오래됐.
아, 천이를 사귀었어. 그래, 아까 민경이가 마음 바뀌었다 그랬잖아, 와서.
어. 우리가 그리고 환승.
와, 근데 되게 세게 말한다. 저랑 오늘 데이트할 때 행복하게 해볼게요.
와.
야, 전쟁이다.
언프리티 랩스타나야.
어, 왜 도발을 해? 매력 없게 만들어야지, 남자를. 방귀 트는 거 좋아해요? 막 이런 거잖아. 데이트하면 밥 먹고는 뭐 하셨어요? 놀이공원도 가보셨어요?
질문 리스트를 작성해 오신 것처럼 엄청 좋아하시는 건가?
어떤 운동 해봤어요? 예를 들어주세요.
와. 그만 싸워라.
룸메님인 지현님인데
아, 둘이 룸메야 심지어.
어.
아무래도 같은 방을 쓰다 보니까 되게 많은 얘기를 하잖아요. 지현님이시구나.
오래 만나셨나봐.
와, 대박이다.
어, 야, 긁혔다 저거.
대박이다.
멘붕 오겠다. 왜 울라 그래?
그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다양한 감정을 이곳에서 느끼고 갈 수도 있겠구나.
재밌던데요?
어이씨.
아니야, 저러면은 너무 못돼 보이잖아. <laughs> 재밌던데요, 저렇게 편집하면.
<laughs> 자, 지금 환승연애를 다 봤는데 뭐 아직까지 도파민이 없다가 이제 싸우는 거 보니까 재밌네요.
음. 근데 원래 이랬어. 환승연애는 한 초반 한 삼, 사 화까지는 잔잔해요, 조금.
음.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나머지 커플들이 누구일지 한번 예상해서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네.
이제 앞으로 쭉 환승연애 달릴 테니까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볼게요.
안녕.
안녕!
Love me, love me, kiss me later. How you doing? Just going crazy. Monday, Tuesday, feels like Friday. I wanna fall in love. I don't know 이별 이후로.